기독교인들을 위한 오디오북 채널 에이비씨입니다.
제이 장 네 번째 영상입니다. 이 다시 오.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창세기 십칠 장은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인 아브람과 그의 후손들과 언약을 세우시는 사건을 기록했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와 네 대대 후손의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너의 우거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일경으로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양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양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창세기 십칠 장. 하나님이 아브람과 그 후손들과 세우신 언약의 표는 할례였습니다. 할례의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브람과 그 후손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아브람과 그의 후손들은 모두 할례를 받아야 하며 만약 누구든지 할례를 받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언약을 배반한 것이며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은 아브람과 맺은 할례의 언약이 영원한 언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할례를 비판하면서 이 할례를 받는 자들은 오히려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경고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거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갈라디아서 오 장. 하나님께서 영원한 언약이라고 확증하신 할례를 사도 바울이 비판하고 저주까지 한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너희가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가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율법 안에서 할례를 통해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고 하는 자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 것이라고 단호하게 증언합니다. 하나님께서 할례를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고 하신 말씀을 사도 바울이 계시를 통해 깨달은 복음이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할례는 하나님이 아브람과 그의 후손들, 즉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인 유대인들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유대인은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할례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왔고 은혜와 진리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왔습니다. 만약 우리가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손이라면 우리도 믿음에 속한 영원한 할례가 있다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인지 아닌지에 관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 아주 단순하고 명료하게 설명해 줍니다.
그러므로 후사가 되는 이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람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니 아브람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로마서 사 장. 바울은 아브람이 구약의 선민뿐만 아니라 신약의 모든 성도들에게도 믿음의 조상이라고 설명합니다. 바울은 자신과 로마 교회 그리스도인들과 그리고 본래 이방인이었던 모든 신약 성도들도 아브람의 후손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를 믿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모든 성도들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아브람의 믿음의 후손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육체적 선민의 삶을 통하여 신령한 선민이 될 자들의 모형과 그림자 역할을 했다는 말이며 그 중에 육체적 할례도 그렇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사람이라면 유대인이나 이방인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도 믿음에 속한 신령한 할례를 받아야 아브람의 신령한 후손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표면적 유대인과 이면적 유대인이라는 말로 그 차이를 설명합니다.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로마서 이 장. 그것은 육체적 선민과 신령한 선민으로의 구별입니다. 육신적 유대인과 영적인 유대인이라는 구별입니다. 의문의 유대인과 신령한 유대인이라는 구별입니다. 바울은 구약의 표면적 유대인과 신약의 이면적 유대인이라고 구별합니다.
표면적 유대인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특징이 바로 육신적 할례입니다. 그렇다면 이면적 유대인, 즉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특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율법과 육신과 의문에 속한 할례가 아니고 이면과 마음과 신령에 속한 그리스도의 할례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무엇이 이면적 할례, 즉 진실로 영원하고 신령한 실체적인 할례일까요? 이 실체에 대한 답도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에 기록하였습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편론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골로새서 이 장. 이방인들로서 거듭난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은 손으로 하지 않은 할례를 받았는데 그 할례는 그리스도의 할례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받은 그리스도의 할례는 무엇일까요? 바울은 신령한 할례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은 세례라고 증거했습니다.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장사될 때 육체의 몸 자체를 벗는다고 설명했습니다. 표면적 유대인은 표면적 할례를 받았지만 이면적 유대인이 되기 위해 이면적 할례를 받아야 합니다. 표면적 유대인은 구약의 할례, 율법의 할례를 받았지만 이면적 유대인이 되려면 그리스도의 할례, 즉 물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한 언약의 할례를 말씀하셨기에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은 성도들이 율법의 육신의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떨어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 할례를 다시 받으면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떨어지게 되는 이유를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십칠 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장래일의 그림자라고 말합니다. 그 그림자의 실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림자를 보면 실체인 몸을 부분적으로 짐작할 수 있으나 그림자는 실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하신 할례를 가리켜 하늘의 실체를 보이기 위한 그림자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할례는 은혜와 진리에 속한 실체로 영원한 것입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요한복음 일 장. 사도 바울은 성령의 계시를 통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모세의 할례는 율법에 속한 것이며 예수 이름으로 받는 세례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실체인 할례라는 것입니다. 실체가 오기 전에는 그림자를 따르지만 실체가 오면 그림자가 아닌 실체를 따라야 합니다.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끊어질 것이라는 사도 바울의 말은 할례가 영원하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그 말씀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할례에는 그림자와 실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진리인 실체가 왔으므로 그림자는 폐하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할례의 그림자가 폐하여졌다고 해서 실체의 할례가 폐하여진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할례의 실체는 사라지지 않고 변함도 없이 영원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도 모세의 율법이 그림자라는 것을 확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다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쫓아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저희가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가라사대 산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쫓아 지으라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팔 장. 저희가 섬기는 것이란 율법의 행위를 가리킵니다. 모세가 땅에 세운 장막도 율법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땅에 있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그림자요 모형입니다. 구약의 할례는 땅에 속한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는 하늘에 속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할례는 그리스도의 할례, 즉 세례의 그림자요 모형에 불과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진리로 구원을 얻는 우리는 하늘에 속한 할례, 그리스도에게 속한 할례, 곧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에서 베드로는 세례가 우리를 구원하는 실체라고 확증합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베드로전서 삼 장.
베드로는 물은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고 말합니다. 나나주가 있는 성경을 보면 표가 실체를 의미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물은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실체니 곧 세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표면적 유대인들은 그림자인 표면적 할례를 받았습니다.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성도는 이면적 할례, 즉 그리스도의 할례인 세례를 받아 죄의 옛 사람을 벗어버렸습니다.